자, 그래서 천삼백팔십구 번부터 시작되는 유형 십일 번을 있잖아. 조금 선생님은 부탁하고 싶은 게, 어, 예를 들어서 뭐 천삼백, 제일 쉬운 거부터 볼게. 천삼백구십 번부터 본다고 치자. 천삼백구십 번을 이렇게 보면은 문제가, 음, 오늘 며칠이야? 구월 이일이야? 어, F, F, X, y는 제로. 이게 이제 함수 얘기잖아. X, Y. 저 아저씨 봐, 시작부터 졸고 있어. 아, 나 저 아저씨 요새 마음에 안 들어 죽겠네. 근데 그저께는 뭐 체해가 그렇다 치지만 어, 요 좀 심하지 않니?
안 졸아요.
정신 차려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걸 먼저 봐야 되잖아. 그러면은 일단은 뭐부터 했지?
평행이동.
항상 있잖아. 가능하면은 평행이동을 먼저 보든 평행이동을 나중에 보든 본인이 좀 일관성 있게 보는 연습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영진이는 주로 평행이동부터 봐, 대칭이동부터 봐?
저는 딱 봐도 아니 보이는 게 평행이동이라 평행이동부터.
어. 유진이는 대칭이동부터 봐.
저 대충.
그래서 정해진 대로 자기가 일관성을 갖고 봐, 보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영진이 같은 경우는 평행이동부터 본다 그랬잖아. 그러면 평행이동을 지금 어떻게 했다고 볼 거야?
X축의 방향으로
어. <coughs>
어... 마이너스 일만.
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는
근데 대칭 이동으로 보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아니 왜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라고 똥개야. 그러면 선생님이 정해줄게.
아니.
대칭이동부터 보세요. 알겠지? 대칭이동부터 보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마이너스 있는 친구들은 반드시 괄호해서 보는 연습하세요. 알겠지? 반드시 괄호를 해서 보세요. 그래서 요 친구를 어떤 순서로 생각해 주셔야 되냐면 얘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얘 대신에 x 플러스 일, 얘 대신에 y 마이너스 이를 넣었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요 단계에서 y가 마이너스 y가 됐으니까 무슨 축 대칭? 맞나? 그리고 나서 x 대신에 x 플러스 일, y 대신에 일에서 괄호를 쳐서 봐야 되는 거야. 원래 마이너스 y였고 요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가 들어간 거지? 그지? 그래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 요렇게 먼저 본 다음에 요거를 있잖아. 그림을 물론 이렇게 뭐 보겠다. 뭐 x축 대칭이에요. 그래서 x축 여기잖아. 그지? 맞지? 그래서 이 친구 이렇게 갔어요. 그리고 그리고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 조금 디테일을 가미를 하고 싶으면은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그 점들도 조금 봤으면 좋겠어. 알겠죠? 점들도 좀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천삼백구십일 번도 마찬가지. 선생님 수요일날, 뭐 오늘도 상태 안 좋지만 수요일에 상태 더 안 좋았거든. 사실 요, 요번 주에 선생님이 지금 코로나 걸렸나 의심을 좀 했었어. 월화에. 상태가 계속 안 좋아가지고 머리가 계속 아파가지고. 오늘도 상태 안 좋긴 한데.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얘를 만약에 요렇게 돼 있는 거를 역시나 대칭 이동부터 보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하면 일단 엑스와이 자리가 먼저 바뀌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무슨 무슨 축, 뭔 대칭?
Y
y는 x 대칭이다. 그지? 어, 그래서 얘가 요렇게 되겠지? 그리고 나서 x 대신에 뭐?
X Y
y 대신에?
Y Y.
니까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요렇게 규칙을 갖고 보는데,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엑스와이 대칭이나 평행이동 정도는 있잖아. 그냥 그림으로 봐도 상관없거든. 근데 y는 x 대칭이 좀 애매하단 말이야. 물론 얘는 지금 문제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서 마이너스 일 콤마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여기서부터지 생긴 게 마이너스 이 콤마 이에 요렇게 생겨서 요렇게 생긴 친구란 말이야. 맞지? 근데 요거를 하 좀 애매하잖아. 어떻게 그릴지. 뭐 요렇게 그리면 되긴 한데, 그래서 요런 애들 같은 경우는 그림으로 보면은 조금 약간 비슷하게 생긴 걸 선생님이 작정하고 내시면은, 예를 들어서 얘는 사실 네, 다섯 개가 너무 다 다르게 생겼지. 맞지? 근데 선생님이 뭐 예를 들어서 답이 일 번이지 얘가? 맞나? 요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이 약간 너네 약간 헷갈리게 하려고 약간 요렇게 한, 한 칸 정도 차이 나게 비슷하게 문제를 내시면 헷갈려서 틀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가능하면 선생님이 지난번에 얘기했다시피 요 점은 어디로 갔다가 어디로 갔고, 요 점은 어디로 갔다가 어디로 갔고, 요 점은 어디로 갔다 어디로 갔는지까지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어. 졸고 계셔? 영진이는 수업 태도가 굉장히 안 좋으신 것 같아 요새. 원래도 별로 좋진 않았어. 근데 요 근래에 더더욱 안 좋아.
아니 두.
계속 꾸준하게 안 좋으신 것 같아. 어? 서영진 씨, 선생님 몹시 마음에 안 든다.
네.
서영진 씨
네.
어떻게 생각해? 영진아, 선생님이 야단치고 화내는 게 한계가 있지 않나?
네. 네.
물론 선생님이 주기적으로 이 방법 저 방법 다 쓰기는 하는데 오히려 또 어떨 때는 선생님이 이렇게 곱게 곱게 얘기하면서 야단치는 게 좀 더 좀 찔끔찔끔 할 때도 있지, 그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 방법 저 방법 다 쓰고 있기는 한데 계속 그런 식으로 조금 나태한 거를 계속 보여주시면은 음, 선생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너네도 문제지만은 어머님 입장에서도 조금 별로 좋아하시진 않을 것 같은데 선생님 생각에.
이거
맞아, 아니야? 그래서 천사백삼 번도 다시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또 뭐 정확하게 답지에서는 어떻게 했나? 왜냐면 아까 우리 이거 여기에서도 쉬운 방법이 있는데 어쨌든 너는 네 방법을 썼잖아. 네 방법을 썼는데 요런 방법은 어떨까 볼 겸 해서. 아저씨는 또 어디 보고 있어?
어, 저 이거 보고 진짜 진짜 알겠어요.
하늘나라 보고 있어? 그래서 천사백삼 번이 문제가 어떻게 됐냐면 오늘은 조금 선생님이 집중해서 문제를 보고 있는데 그래도 언제 맛이 갈지 몰라 잘. 자, 그래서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이 요 친구 기준으로 대칭이잖아. 그래서 뭐 너네가 나중에 그림 그려보면 알겠지만 여기 뭐 문제 여기 그림이 있거든. 난 그림을 그려볼게. 뭐 이렇게 생겼고 하나가 뭐 이렇게 생겼대. 그래가지고 맞나? 난 그림 잘 그리고 있는 거 맞나? 어, 선생님 그림 원래 잘 못 그려서 뭐 이렇게 생겼나봐. 얘가 이제 뭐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 뭐 이 친구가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고 ax 플러스 by 마이너스 육은 영이고 뭐 이렇게 생겼나봐. 그지? 그래서 이제 에이비를 찾을 건데 유진이는 어떻게 찾았었지?
뭐지? 중점.
중점. 그래서 그 중점을 어떻게 할 거야?
네.
그래서 결국 복잡한 식을 결국 풀기는 풀어야 돼. 그래서 이제 뭐 선생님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다시피 얘를 점 뭐로 두고 여기에 얘랑 대칭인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이게 그림이 좀 못생겼다, 그지? 어쨌든 얘가 대칭축이고 요렇게 대칭된 거야. 어, 못생긴 그림 정도는 좀 감안해서 봅시다. 어, 집중하고 졸지 말고. 너는 왜 수업 시간에 내가 설명하고 있으면 맨날 조는지 모르겠어. 졸리면 나가서 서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x, y라고 치면 요 x prime, y prime이 요 친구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맞아, 아니야? 그래서 유진이가 말했던 중점이 요 친구와 요 친구의 중점이 얘 위에 있다. 맞나?
네.
그거 식 쓴 게 어떻게 돼?
이분의 x 플러스 x prime을 여기 넣고 빼기 이분의 y 플러스 y prime 저기 넣고 이게 성립해야 되는 거지. 식이 요거 하나 나오고 그럼 요거 정리해볼까? 그래서 아 플러스였네. 아니 플러스 맞잖아. 잠깐만, 내가 계산 잘못했나? 아니네. 선생님 오늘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계산 잘못할까봐 불안불안하다 <laughs> 지금. 요 근래 상태가 계속 안 좋아 선생님. 왠지 모르겠어. 약간 갱년기가 오나 싶기도 하고.
아직, 아직 아니지 않나요?
뭐 그렇기는 한데 뭐 모르겠어 잘. 왜 그런지. 이거 다 넘어가서 이렇게 계산했는데 요거 왜 이렇게 계산했는지 좀 이따가 한번 살펴봅시다. 어쨌든 간에 그렇고 그 다음에 요 친구랑 요 친구랑 수직이어야 되는 거지. 대칭이라는 게 결국 요렇게 그어놓은 선과 요 선이 수직이어야 대칭이 되는 거잖아. 맞아 아니야? 이거 되게 당연한 건데 문제에서 자주 푸는 건 아니라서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돼. 알겠지? 우리 어떤 선을 직선, 왜냐면 너네가 보통 직선은 y는 x만 대칭해가지고 xy 자리 바꾸는 것만 주로 하잖아. 근데 y는 x 말고 그냥 일반적인 일차 함수 대칭일 때는 문제 풀 때 똑같거든. 점, 이게 처음에는 이 문제 혹시 마플에 안 나왔었나? y는 엠엑스 할 때 너네가 이거 할 때 전부 다 중점만 갖고 했어?
아니요?
천삼백구십팔 번, 구십구 번 할 때 어떻게 했지?
왜요? 그런, 그런,
수직까지 계산했어?
그래서 그래야지 연- 연립 방정식 나오죠.
맞지? 어, 그 사실 걔랑 똑같은 거거든? 그래서 요게 수직이 돼야 되는 거잖아. 요 점이랑 대칭했는 점이랑. 맞아 아니야? 그거랑 해서 걔도 마찬가지. 요, 요 친구랑 요 친구랑 기울기 어떻게 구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왜 이거 마이너스 일이야? 얘는 정리하면 기울기 플러스 일이거든. 그지? 그러면 요 기울기랑 요 기울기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 돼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넘어가고 넘어오면 뭐 x 너 일, 일로 넘겨줄게. 그럼 일로 넘기면은 이렇게 되겠지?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여기다 그대로 넣어주시면 이거 뭐 넘겨주고 넘겨주고 해도 되고 뭐 요거 정리해가지고 해도 되고, 그지? 요걸 넘겨주고 요걸 넘겨주면 얘네는 다 플러스가 나오네. 그럼 이렇게 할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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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떻게 넘겨주면은 좀 예쁘게 나오나? 얘네는 마이너스고 얘네는 플러스라서, 그지? 그러면 이거 다 이렇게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지? 해가지고 연립으로 푸시면은 이렇게 돼 있었죠? 이렇게 돼 있어도 되고 연립으로 풀어주시면 될 것 같기는 한데 뭐 계산 잘못했는 거 있나 한번 보자. 응, 없는 것 같아요. 응. 연립을 해주시면은 이게 식이 있잖아. 요 단계에서 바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얘를 선생님은 이거까지 다 안 할게. 뭐 답지에서는 이걸 왜 이렇게 정리해서 연립했는지 잘 모르겠어. 이렇게 연립하는 게 더 낫지 않냐? 않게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있잖아. 뭐 풀이마다 조금씩 다 다르기는 하거든. 근데 X 야, 내가 모른 척하고 있을 때 가만히 있어줘. 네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나도 얘를 볼 수밖에 없잖아.
<laughs>
이거를 연립해서 하면은 여기서 나온 걸 가지고 엑스와이의 관계를 구해.
들어봐요.
들었어요.
관계를 가지고 에이비를 또 구해내야 되다 보니까 계산 과정이 좀 많이 길어. 어이? 계산 과정이 좀 많이 길어. 그러다 보니까 요게 기본적으로 얘 앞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점만 계산하는 거다 보니까 좀 간단히 나왔는데 얘는 계산 과정이 좀 길다 보니까 중간에 내가 하는 계산이 맞나 당황스럽기도 하고 또 계산이 틀려가지고 답이 다르게 나올 수도 있고 한 부분이 있기는 한데 분명히 선생님이 수요일날 얘기했던 것처럼 요렇게 푸는 게 정석이긴 해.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 알겠지? 그래서 요렇게 식이 많이 까다로운 문제도 푸는 연습을 좀 합시다. 그리고 계산이 이상해서 답이 다르게 나오면은 그 계산했는 거는 또 어, 뭐가 잘못됐나 찾는 것도 연습이고, 그리고 본인이 정 못 찾으면은 또 찾아도 줄 거고. 알겠지? 그럼 천사백십오 번, 천사백십팔 번.
네.
구월 이일, 구월 이일. 계산 잘못할까봐 불안해서 계속 여기 두고 해야 돼. 자, 천사백십오 번 문제. 선생님이 칠판에 예쁘게 문제 적어줄 건데, 아니 뭐 물론 그림은 안 예쁠 거야.
네.
선생님 원래 그림을 잘 못 그리잖아. 나 왜 이렇게 그림을 잘 못 그리는지, 하긴 난 글씨도 잘 못 써. 그랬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과연 영진이는 뭘 모르는 거야?
네. 네?
뭘 모르는 거야?
영진아, 뭘 모르는가?
네. 아, 뭘 모르느냐고요?
음.
네 맘대로 가져가라.
뭘 모르는가 도대체? 무엇을 모르는가? 를 제대로 보고 왔어, 안 보고 왔어? 안 보고 온 것 같아, 그지?
이게요.
어, 이런 게 영진이가 요새 좀 성의가 많이 없다. 선생님이 조금 엄마랑 통화할 때는 그래도 선생님은 어머님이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니까 제가 또 좀 많이 타이트하게 잡기는 할 건데 좀 고삼 때까지 꾸준하게 지치지 않고 애들이 공부하려면은 뭐 요 정도로 지금 잘하고 있다라고 애들을 응원해 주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요? 라고 어머님한테 말씀드리긴 했는데, 근데 그렇다고 보기에도 너네가 요새 상태가 좀 안 좋아. 좀, 지, 좀 반성 좀 하세요, 서영진 씨. 그래서 그게요 뭐.
이게 원래 이, 다 이 문제들은 다 얘를 뭐 평행이동 시키거나
음. 그렇지. 그 얘도 평행이동 시켜봤어요. 물론 보시면 알겠지만은 평행이동을 이쪽을 Y축, 이쪽을 X축으로 보고 평행이동 시켜주시는 게 조금 많이 편하실 거예요. 아니 그래서 평행이동 시켜야 되는데요. 뭐요? 되는데요. 뭐요?
음, 음, 되는데
음. 뭐요?
아, 대칭 이동 시키는 건가?
항상 똑같지? 요 모양 안에서 왔다리 갔다리는 그 모양이 일직선이 될 수 있는 대칭이동 점을 만들어서, 왜냐면 여기 정해져 있는 거는 아, 이에프거든? F점은 정해져 있어. F점은 뭐냐면 비디의 중점이야. 선생님이 비디를 X축 대칭으로 이렇게 만들었지. 여기가 이제 D'이야. 맞나? 그러면은 요 B, D'의 중점이 F'이라는 거지. 맞아 아니야? 그 다음에 요 B를 또 평행이동시켜서 B' 만들었어. 그래서 D, B'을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 E란 말이야. 그러면 F랑 E'은 다 F', E'은 정해져 있는 거잖아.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일직선 되는 거리를 구해주면 끝나는 거 아니야? 돼. 다른 문제랑 다 똑같은 것 같던데 선생님 생각에는.
네, 이게 길이가 나와 있어가지고
어. 길이가 나와 있다니 무슨 얘기야?
길이가 B가 나와 있잖아요.
B는 못 구해요?
역시나 마찬가지. 이거를 다 마이너스 이십, 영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어이? 네 얘기는 이 얘기 아니야? 그냥 길이로만, 좌표로 안 나와 있고 길이로 나와 있어서 이거랑 이거 길이를 못 구해요. 뭐 이런 얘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뭐 대답을 정확하게 해줘야 선생님이 그 부분을 꼭 집어서 가르쳐 주지 임마.
아, 그냥 뭐 이렇게 대칭 이동해서 뭐 직선 만드는 건 알, 알겠거든요.
어. 어 그러면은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 그게 다야. 그래서 뭐 편하게 하셔도 돼. 이거는 일 대 삼이잖아. 유진아, 요거 중요한 부분이야. 너 뭐 보고 있니?
문제.
아니 문제 보지 말고 칠판 봐, 똥강아지야. 그래서 조금 힌트를 주자면 조금 쉽게 푸는 방법. 이십 미터 두면 너무 못생겼잖아. 맞아 아니야? 그래서 나는 여기를 이 콤마 영으로 둘래. 여기를 영 콤마 이로 둘 거야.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일 대 삼이라는 얘기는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지만 X축으로도 일 대 삼이고요. Y축으로도 일 대 삼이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그러면 이 좌표 쉽게 나오지 않나? 그럼 그래. 그러면 일 대 삼이면 여기 X좌표 얼마야?
이, 네, 네,
얼마예요?
어,
어, 요거 바로바로 안 나오는 게 지금 전혀 집중을 못하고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여기가 이 콤마 영인데 이거를 일 대 일 대 삼이야? 대각선 비디를 삼 대 일, 일 대 삼이니까 일 대 삼이구나? 아니야? 얘가 사분의 일, 얘가 사분의 삼 아니야? 이 정신 못 차리지 지금?
저 이예요?
네. 왜냐면 원래 이만큼이 이잖아.
네,
아니 아저씨, 이 길이가 십 미터야. 이거를 내가 일 대 삼으로 내분할 거래.
네,
그러면 요만큼 길이는 결국 사분의 일이잖아.
네,
그러면 십 미터 곱하기 사분의 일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 정신 못 차리네. 기본적인 거 충실합시다 좀. 이런 게 기본에 충실하란 얘기야. 알겠나? 그리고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요게 일이고 요게 삼이잖아. 그러면 요 길이를 구해 여기 좌표지. 맞아 아니야? 그래서 결국 얘가 이분의 일 콤마 사분의 삼 곱하기 이니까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네. 이렇게 좌표가 나온다는 거지. 맞아 아니야? 아니야? 정신 못 차리지?
정신 좀 차리자 얘야. 알겠나? 물론 이거를 이십 콤마 영으로 두셔도 상관은 없어. 사실 이십 콤마 영으로 두는 게 오히려 좀 더 현명할 수도 있는 게, 내가 만약 이 콤마 영으로 바꾸면 나중에 이 길이 나온 걸 다시 또 열 배 해야 되잖아. 맞아 아니야? 그럴 바에는 뭐 이십 콤마 영으로 두시면 얘는 그러면 결국 어 이분의 일이 아니고 여기다 열 배 하면은 얘가 오 콤마 십오 이렇게 나올 거거든. 오히려 이게 현명할 수도 있어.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두고 좌표 값 딱 구해서 다부지게 이렇게 푸실 생각은 없어? 없으니까 연습장에 막 그림도 안 그리고 네 마음대로 그렇게 맨날 답만 적고 그러시겠지. 선생님이 너네 나머지 안 시키는 이유가 뭐야? 나머지 시키는 순간 너네 집에 가면은 또 엄마랑 아빠한테 엄청 혼나지? 선생님이 그거 싫어서 나머지 안 시킨다고 생각 안 해봤어? 해봤어? 해봤는데 그냥 이렇게 계속 나태하게 있는 거야?
아니요.
어쩔 수 없어 얘들아. 너네가 해결을 해야지. 물론 선생님이 엄마를 이제 설득을 위해서 조금 말씀도 드리고는 있지만 너네도 알다시피 엄마 성격이 이렇게 크게 쉽게 설득되시는 타입은 아니잖아. 맞아 아니야? 그럼 방법이 없어 얘들아. 천사백십팔 번은 뭘 모르겠어. 역시나 좌표로 어디를 X축 둘지 어디를 Y축 둘지 이렇게 예쁘게 그림 그려서 해봤어? 안 해봤지? 맞아 아니야? 유진이 같은 경우는 크게 축으로는 안 뒀고 요 문제는 그냥 단순하게 길이로만 뒀지, 그지?
영 콤마 영 있어요.
그렇게 둬도 상관은 없어.
영 콤마 영.
아, 영 콤마 영 있어. 근데 가능하면은 영 콤마 영 이렇게 좌표로 해서 구하시는 게 좀 더 현명해요. 알겠지? 그러면 됐어. 천사백십오 번 십팔 번 해볼 수 있겠어? 음. 그 다음에 쟤는 쟤네는
하는
하는 뭐? 지금 상도 해야 되는 게 천지인데 하는 뭐? 하는 뭐?
아, 고난도요?
하는 뭐?
하는 뭐 아니 괜찮다고 아, 아직 안 고치고 있어가지고.
뭐라고? 한 게 없지요. 자랑이에요?
아, 고쳤어요.
죽을래요?
오늘 집까지 다 고치고.
뭐 맨날 내가 그 얘기 지금 두 달째 듣고 있어.
나는 집 가서 안 고칠 거야.
그리고 맨날 곧 다 고쳤어요 해서 갖고 와가지고 안 다 고친 것도 두 달째 보고 있고.
아, 근데 이거 선생님 이거 지금 박세리 닮았잖아요.
어?
박세리 닮았잖아요.
아니?
아, 쌤, 또
그 다음에 요거는 유진이 이거 고난도 문제집인데 요거 백일 페이지 십 번 문제거든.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해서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인데 문제가. 근데 유진이 어떻게 풀었냐면 유진이는 요렇게 했거든?
네?
맞나요?
네.
맞지? 요렇게 한 다음에 이걸 통째로 집어넣었어.
음.
집어넣는다는 얘기는 뭘 구하겠다는 얘기야?
교점.
교점을 구하겠다는 얘기야. 그래서 교점이 두 개 나와야 되니까 집어넣어서 판별식으로. 맞아 아니야? 근데 이거보다 좀 쉽게 푸는 방법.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하는 얘기가, 유진아, 선생님이 항상 하는 얘기가 수학의 시작과 끝은 뭐다?
네. 네.
아니, 유진아. 어, 이렇게 되거든. 요게 직선이잖아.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저 원, 요게 뭐냐면 너네가 원이 약해서 그래. 원 할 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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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뭐 이번에도 봐봐. 선생님이 합성함수, 역함수까지 단원평가 치겠다 그러면 치면 되는 건데 선생님이 이거 뭐 안 들어가요 그러면 저번에 또 뭐 모의고사 치는데 선생님 평행이동 안 배워서 뭘 안 배워. 네 옛날에 다 배웠는데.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안 된다. 이러면 이런 부작용이 생겨. 그리고 원이 약한 거야 지금. 왜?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 반지름은 얼마?
이.
맞나? 그러면 요 직선과 요 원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원점 원의 중심 영 콤마 영과 이 직선 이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에 있는 영 사이의 거리가 이보다 작으면 되겠지.
네. 음.
맞아 아니야? 그래서 선생님이 자꾸 애들이 뭐 선생님 시, 거긴 시험 안 들어가는데 거기 꼭 쳐야 돼요. 그 숙제 나중에 하면 안 돼요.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 중간에 공백 생기는 게 항상 이런 식으로 문제가 돼. 알겠나? 그래서 선생님 숙제 하라 그럴 때 좀 해. 알겠어?
선생님,
음.
저거 원과 직선, 원의 중심이랑 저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이보다 작다 해서 식 쓰는 거죠.
응. 그렇지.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야, 성진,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럴.
음, 몰라.
원의 중심이랑
아. 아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그게 그거 아니야?
저거 a제곱 플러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ax 플러스 by 플러스 c.
알.
바로바로 나와야 된다. 알겠나?
엑스 원이다. 요 엑스 원, 와이 원이 요거지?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요거. 됐나? 물론 저것도 마, 마지막에 풀 때 이제 절대값 좀 신경 써서 풀어야지. 절대값 누구 맘대로 풀고 그러지 않아.
제가 한 세 번, 네 번 계산했어요. 자꾸 틀려서.
이거? 어. 그리고 어, 선생님이 항상 좀 너네한테 좀 주의를 시키는 게, 제발 한 번 풀 때 맞춰. 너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한 번 풀 때 틀, 야, 이게, 이게 장단점이 있는 거야. 선생님이 한 번 틀릴 때마다 그걸 빽빽이를 시키잖아? 그러면 부작용이 생겨. 뭐? 자꾸 답을 확인하고 풀려 그러지. 그래서 선생님이 틀려도 좋으니까 얘들아 답 확인하지 말고 자기 답에 소신을 가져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걸 이런 식으로 대충 푸는데 악용하면 어떡해? 어차피 둘 다 부작용 생길 거면은 빽빽이를 시키는 게 나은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가고 싶어?
네.
선생님은 너네를 믿기 때문에 너네가 충분히 잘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부작용이 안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 틀린 문제 빽빽이를 안 시키는 건데, 이런 식으로 세 번째 푸는데도 계속 또 틀리고 또 틀리고 또 틀리고 이러면은 내가 지금 빽빽이를 안 시키고 되겠어 안 되겠어?
네.